축구용품 알리에서 사세요. 이 장갑은 축구를 즐기는 아이들을 위한 제품이에요. 폴리에스터 소재로 편안하고 내구성이 좋아요. 중국에서 생산되었고 한국의 필소굿이라는 회사에서 판매되고 있어요. 이 제품은 아이들의 손을 보호해주는 역할을 해주며 풋살이나 축구를 할 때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. 아이들의 손을 따뜻하게 보호해주면서도 움직임에 제약을 주지 않아 자유롭게 활동할 수 있어요. 필요한 경우에는 세탁하여 깨끗하게 관리할 수 있어요. 아이들의 안전과 편안함을 위해 이 제품을 추천해드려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안티 SLIP 테이프 디자인 축구 양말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양말은 종아리 중간까지 오는 미끄럼 방지 기능이 있는데 축구나 사이클링 스포츠를 즐기시는 분들께 딱 좋을 거예요. 코튼 소재로 만들어져서 편안하고 미끄러지지 않아서 안전하게 운동할 수 있어요. 발바닥에 고무 포인트가 있어서 미끄러짐 걱정 없이 활동할 수 있답니다. 고무가 끈적거리는 느낌이 있어서 안정감을 더해줘요. 이 양말은 남성분들을 위한 제품이에요. 가성비 좋고 퀄리티도 좋아서 많은 분들이 만족하고 계셔요. 운동할 때 편안하고 안전한 착용감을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축구 킥 스로우 솔로 연습 훈련 보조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도구는 솔로 훈련을 더욱 효율적으로 만들어주는데 어린이부터 성인까지 모두에게 좋은 선물이 될 거예요. 시간을 공을 쫓는 것이 아니라 슈팅, 패스, 리시브, 저글링, 스로잉 기술을 향상시키는 데 집중할 수 있어요. 벨트는 최대 삼십육 인치까지 조절 가능해서 모든 허리 사이즈에 맞춰 사용할 수 있답니다. 또한 볼 크기 삼, 사, 오에 모두 적합하죠. 패키지에는 조절 가능한 허리 벨트, 볼 장갑, 탄성 코드가 포함되어 있어요. 축구, 배구, 럭비를 좋아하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. 함께 훈련을 통해 더 나은 선수가 되어보세요.